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이건머야입니다. 2020년 새해 들어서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년에는 무탈이 근심 걱정 없이 한 해 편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게임을 하면서 알고 있었던 소소한 꿀팁? 아니면은 미세먼지 팁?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네, 요새 미세먼지 기승인데 그 마스크 잘 하고 다니시고요. 그런 팁들을 좀 공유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. 보시면은 아이디가 이제 제 친구 아이디예요. 저는 이제 차원의 호를 다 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친구 아이디를 좀 잠깐 빌렸습니다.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. 일단 말씀드릴 내용은 차원의 균열입니다. 네, 차원의 균열을 총 경부 하나 쓰는 동안 총 18개를 쓸 수 있는데 혹시 그 방법을 알고 계셨나요? 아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되는데 최근에 이제 복귀 유저도 좀 많아지는 것 같고 또 섬린이들이 또 많아지는 것 같아서 복귀를 한 지 얼마 안 됐거나 또 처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는 생각을 못 하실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차원의 균열이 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원래 이게 예전에는 10개가 넘어가면 이게 저장이 안 됐거든요. 이제 보통 이거를 하루에 3개씩 주죠. 1회로 접속만 하면 이제 3개를 주는데 이게 예전에는 10개가 넘어가면 이 이상 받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무조건 이 7개를 맞춰놓고 차원의 결정을 받아야 이게 받아졌었는데 이번에 가패치가 돼서 이제 하루에 3개씩이니까 4일에서 총 12개가 모일 수 있도록 이제 12개까지 저장이 되거든요. 지금 10개니까 한 번을 더 깬 다음에 한번 받아볼게요. 아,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죠? 지금 시간이 보시면은 11시, 11월 11일 9시 32분. 자, 지금 경부를 하나를 쓰면 12시간짜리 하나를 쓰면 다음날 아침 12시까지, 아니 9시까지, 9시 반까지 쓸 수 있겠죠. 경부를 하나 쓰시고 차원의 호를 돕니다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최대가 12개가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시작을 해야 총 18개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12개가 이제 차원의 홀에 받아져 있고, 그리고 오늘 받는 차원의 균열 3개, 그거를 12시 전에 쓰는 거예요. 경부를 받으시고 이제 차원의 홀을 3번을 돕니다. 그러면은 그날 받은 거를 쓸 수 있겠죠? 그러면 총 12개에다가 그날 받는 차원의 결정 3개 해가지고 15개가 되겠죠. 그러고 당연히 12시가 넘어가면은 이제 1회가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3개를 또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총 18개의 차원의 홀을 경험치 부스터 하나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오, 이게 이제 첫 번째였고요. 마법제작 연구소를 들어갑니다. 여기에 보시면 건물이 있어요.
건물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런 배치 가능 있잖아요. 여기에 근데 무슨 표시가 없으면 이런 거 그냥 다 장식용이에요. 장식용이고, 자, 쭉 내리다 보면 군단지수 이런 것도 장식용이고, 그러면 그 밑에 이게 있습니다. 크리스탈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게 총 2개가 있는데요. 크리스탈 드래곤은 크리스탈 500개로 만들 수 있는데 최저 저장이 4개고 8시간에 하나씩이기 때문에 167일이 걸려서 좀 부담이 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인을 만약에 만드시지 않으셨다면 이거랑 이제 여기 상점에 건설로 들어가시면 여기 쭉 넘겨보면 크리스탈 거인이 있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8시간에 하나인데 얘는 최대 저장이 3개예요. 아까 4개였죠. 하루에 한 번씩은 최소한 눌러줘야 되는데 이 친구가 300크리이기 때문에 100일만 있으면 본전을 뽑거든요. 내가 만약에 섬린인데 50일이 지났다 그러면 한번 구매해보세요. 이거 먼저 구매해보시고 또 이렇게 쭉쭉쭉 시간이 지나서 아, 이거 내가 접을 것 같지가 않은데 하면 크리스탈 드래곤까지. 저희가 적금을 부을 때 제가 쓸 수 있는 돈이 점점 많아질수록 여유가 생기고 좀 더 계획이 생기잖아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하루에 4개, 5개라고 하면 여기에서 보면은 라이벌이 있죠. 라이벌이 이 밑에 캘런이 제가 알기로 한 50시간인가 그럴 거예요. 3개를 봤는데 얘네가 라이벌이 9마리가 아니라 총 11마리가 생기는 거죠.
와우.
근데 좀 더 빠르게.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웬만하면 만들어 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건물 중에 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여기에서 이제 건물로 들어가시면 전투 훈련소가 있습니다. 훈련소가 있는데 총 제작은 크리 600개고 600개가 들어가고 1시간에 경험치가 200이 차요. 총 배치 가능 몬스터가 5마리인데 저는 이것 때문에 샀거든요. 5마리라는 것 때문에. 예전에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무지개 농장이라고 해서 야삐님이 올리셨던 내용 중에 경험치 건물 부스터를 써서 이제 그냥 일반 경험치 부스터는 내가 그 전투를 들어가서 걔네들을 쫄작을 해주면 걔네들 레벨업이 2배가 되는 건데, 이제 건물 부스터라고 있어요. 경험치 건물 부스터. 이게 4배로 증가하네요. 7일짜리인데. 근데 이거를 해서 뭐 빠르게 레벨업을 시키는 게 있다고는 하는데, 저는 사실 그 무지개 농장이 이슈되기 전부터 저거를 샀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할 때도 시청자분들이 이제 저걸 어떻게 사서 관리를 하는지 몰랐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. 네, 이제 제 계정으로 들어왔고요. 여기에서 보면은 저는 이렇게 모아놨습니다. 이렇게 총 3가지가 있는데 400 크리스탈로 이걸 하나를 샀는데요. 이거는 사실 좀 사고 나서 큰 이득을 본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네. 원래 기존에 이게 하나 공짜로 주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빠른 정도? 네, 조금 더 빠른 느낌이라 그냥 굳이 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은 하는데, 이거는 좋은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시청자분들한테 얘기를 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무지개몬 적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
여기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은 4성짜리가 들어가 있어요. 저희가 보통 던전을 돌면 삼성 만렙짜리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저는 요새 던전을 많이 안 돌고 뽑기만 해서 무몬이 많이 안 쌓여 있는데, 원래 이게 300개가 넘게 있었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특히나 이게 재료를 매겨가지고 4성 1렙이 되는데, 얘를 결국에는 만렙을 찍어야 얘네가 이제 5성 이런 이 친구들이 되잖아요. 그런데 최근에 나온 게 하나 있죠. 스페셜에 보면은 삼성 1렙짜리 3개를 먹여서 삼성 만렙을 만들고, 4성 1렙짜리 4개를 먹여서 4성 만렙을 하나 만들어요. 사실 이게 저는 효율이 좋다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. 뭐 뽑기를 안 하시고 항상 몹이 모자라신 분들은 이게 되게 좋을 수도 있는데, 저는 이거를 이 5마리를 한 번에 나누는 게 왜 좋냐면은 저희가 보통 몹을 키울 때 5성 재료가 부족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런데 이게 이제 다른 건물들은 다 4개씩이기 때문에 5성을 매기고 싶어도 하나가 항상 모자라단 말이에요. 숫자가 딱 맞지가 않아요. 어차피 얘네들이 이 하나 둘 세 개가 다 경험치 오르는 게 100, 150, 200이기 때문에 그 오르는 기간을 또 기다려야 돼요. 근데 5개가 들어가네?
어이가 없네.
그러면은 얘네가 만약에 5성 만렙까지만 찍히면 그냥 풀로 6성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의미가 많이 다르죠. 4개짜리와 5개짜리가. 그래서 저는 예전에 조합 스작을 엄청 많이 할 때는 여기에 보면은 들어갈 때 조합 스작에 보통 4개씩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정말 천천히 실작을 하거나, 또 여기에 보면은 전설을 먹일 때 4성 1렙짜리를 매겨야 되잖아요. 태생이 있는 거를. 얘네는 사실 한정적이기 때문에 뽑기를 많이 하지 않는 이상 항상 모자라거든요. 그럴 때 그 대비용으로 이 4성 있는 애들을 재료들을 그냥 이 건물 하나당 하나씩 넣어놨었어요. 건물 4개 들어가는 데에는 4성 재료용, 혹은 제가 뭐 팔라딘을 시작하고 싶으면 팔라딘에 들어가는 친구들을 4마리씩을 넣어놓고, 여기는 무조건 무몬을 넣어놨었어요. 여기에 이런데 데빌몬을 넣으시는 분들도 계신데, 데빌몬이 여유가 되게 많으면은 만렙을 찍어서 쓸 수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. 만렙을 찍는 게. 경부를 쓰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데빌몬은 사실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. 차라리 이걸로 무지개몬 5개 해서 딱 시간이 맞았을 때 얘네 바로 5성 딱딱딱 올려서 5성 6성 1렙을 찍고 거기다 데빌몬을 매기는 게 낫지, 여기에다가 데빌몬을 매기다 보면 결국에는 시작을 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한데 이거 레벨 기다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무지개몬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런 안식의 숲이나 이게 수정호수죠. 수정호수 이런 4가지가 들어가는 몹들에는 여기에 있는 재료들을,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한 사성 그 쫄들을 한 번에 넣어놔서 여기에서 좀 한 번에 뭔가 보상을 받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그렇게 해서 조합 수작을 많이 했었고요. 일단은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 건 여기까지고, 또 나중에 공유할 만한 꿀팁이나 아니면은 이건 나만 알고 있다 이런 꿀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나중에 또 영상으로 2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마무리를 하고 2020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지금 유튜브를 한 지 한 7개월 정도 됐는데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 위주로 편집을 하고 준비를 해서 컨텐츠로 보여드릴 테니까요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셔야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이제 알람이 간다고 하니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마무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도 건강하게 버텨봅시다. 바이!